안녕하십니까. 머스메의 재테크이야기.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, 우리가 해외 주식을 꼭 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대는 모든 것이 인터넷, 모바일로 돌아가는 세상입니다. 지구 반대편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나라의 식당도 영어 한마디 못해도 번역기 돌려가며 미리 예약해서 갈 수 있습니다. 전 세계의 버스 열차 예약도 인터넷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. 그러므로 주식시장의 세계화도 당연합니다. 처음에 제가 해외 주식을 시작할 때에는 막연히 국내의 삼성이나 현대를 찾고자 생각해서 시작했지만 돌아보면 제가 너무 잘한 것 같은 이유는 많았습니다. 첫 번째, 세계는 넓고 너무 좋은 일 등주는 많습니다. 당연한 말입니다. 삼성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세계 일 등 기업이 너무 많은데 사지 않은 이유가 없습니다. 감히 아마존과 쿠팡을 어떻게 비교할 것이며 마이크로소프트와 견줄만한 기업은 국내에 어디 있을까요? 그러므로 국내 주식보다 해외 주식이 자식으로 친다면 훨씬 더 듬직합니다. 두 번째, 세력과 기관과 외국인이 장악하는 국내 주식은 알다가도 모르는 판입니다. 해외는 더 정직합니다. 특히 미국은 철저히 실적으로만 하는 주식시장입니다. 재무제표를 믿는다면 반드시, 반드시 선진국 시장에 투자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투자가 쉽습니다. 그냥 가장 유명한 종목에 장기 투자하면 됩니다. 중국 일 등 제약회사 항서제약, 일 등 주류업체 기주모태주만 사면 됩니다. 이 위, 삼 위는 잘 모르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동안의 성과가 말해주니까요. 일 등주 공부를 조금만 하고 장기 투자한다면 생각도 못하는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진정한 가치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국내 주식시장에서 한 주식을 몇 년씩 보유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해외 주식은 저 같은 경우 십 년을 보유한 종목도 많습니다. 잘못된 정보로 인해 흔들릴 염려도 없고 수수료로 인해 사고 팔기도 안 하게 되고 중국 같은 경우는 내수를 보고 거의 방치 수준입니다. 굴곡은 있지만 결국 잘 올라줍니다. 이상으로 해외 주식을 해야 하는 나만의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. 내용을 보면 아시겠지만 해외 주식은 결국 초보자에게 더욱 적합한 투자입니다. 일 등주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니까요. 주식시장에는 위기설이 있고 굴곡도 늘 있습니다. 도전해야 실패를 맛보더라도 경험이라는 자산을 쌓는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애플, 구글 등도 저의 나만의 포트 안에 넣어봅시다. 국내 어느 주식보다 든든하고 맘 편할 테니까요. 이상으로 머스메의 재테크 이야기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